안녕하세요, 케이오입니다. 오늘은 짠! 다른 바이크 타고 나왔습니다. 바로 Vespa LX 백이십오. 며칠 전에 저랑 같이 어이쿠 며칠 전에 저랑 같이 세차했던 동생의 바이크죠. 이거 역시 제가 뭐 며칠 동안 빌려 타는 게 아니고 잠깐 빌려 타보면서 느꼈던 생각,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이라 그렇게 깊은 시승기 같은 건 아니고 그냥 짧은 체험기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시죠. 우와. 우선 베스파 종, 제가 베스파에 대해서 뭐 잘 알지는 못하니까 홈페이지를 가서 봤는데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프리마베라? 라는 바이크도 있고 엘엑스 백이십오도 있고 뭐 스플린트, 지티에스 뭐 그런 종류가 되게 많던데 홈페이지에서도 그렇게 정확한 설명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어떤 어떤 차이다, 어떤 것 때문에 뭐, 뭐 엔진이 잘 다른, 다른 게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기능이 다르게 들어갔다던가 그런 설명이 좀 많이 없어서 그런 설명이 좀 많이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엔맥스를 탈 때도 느꼈지만 이게 양발 착지가, 제가 키가 백칠십구인데 지금 양발 착지가 지금 까치발을 들고 되거든요. 여기가 내리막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기울여서는 안전하게 되거든요. 저한테는 조금 안 익숙해요. 뭐 알쓰리나 지엑스엑스, 지엑스엑스알 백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양발 착지를 해도 충분히 닿는데 이게 시트고가 살짝 높아서 그런지 양발 착지가 아니고 살짝 까치발을 들어야 되는 정도입니다. 아, 물론 근데 바이크 자체가 워낙 가벼워서 컨트롤하는데 힘이 들진 않고요. 시트고가 좀 높아서 거기에 따른 어색함이라고나 할까요?
음, 스쿠터를 타고 어디를 가보느냐, 저기 보이시죠? 한강공원. 한강공원 한 바퀴 싹 둘러보고 다시 돌아갈까 합니다. 주어들은 장단점을 또 얘기해 드려야 되겠죠. 아, 이 친구가 베스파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 에프 팔백을 들고 있음에도 에프 팔백은 좀 덩치가 크고 출퇴근용으로는 부적합하지만 베스파 같은 경우에는, 스쿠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간단하게 시내 주행이나 출퇴근용으로 되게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아이고, 고가가 아닌데 넘어가 버렸네. <laughs> 근데 이제 스쿠터 중에 엠엑스나 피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배달하는 느낌이 좀 난다고 해서, 제 생각 아닙니다. 그 친구의 <laughs> 생각이에요. 음. 그래서 조금은 간편하고 조금은 더 자연스러운 복장으로 입을 수, 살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클래식 스쿠터를 생각을 하다가 클래식 스쿠터의 정석 같은 디자인이죠. 베스파를 선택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베스파의 장점과 단점을 좀 얘기해 볼게요. 일단 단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일본 바이크보다는 수리비가 좀 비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클래식 스쿠터다 보니까 스쿠터 본연의 이 느낌만 있지, 가격 대비, 가격 대비 성능이나 기능, 전자식 장비, 에이비에스 이런 것들이 좀 딸린다고 합니다. 한강이네요. 뭐 딱히 한강에 목적이 있어서 온 게 아니고 그냥 이 베스파를 좀 타보기 위해서 왔던 한강이니까 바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으로는 전면 카울이 통 카울이라서 한 번 교체하는데 정말 통으로 갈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리비가 좀 비싸게 나온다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베스파의 장점으로는 음, 클래식 스쿠터의 정석 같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아무래도 베스파, 클래식 스쿠터 하면 저는 베스파가 제일 먼저 떠오르긴 하거든요.
그리고 베스파는 펜, tandem이 되게 두껍게 형성이 돼 있어서 어, 튜닝 파츠 구하기가 좀 쉽다고 해요. 그리고 동호회 같은 게 활성이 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복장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보시면 제가 오늘 회사에 출근한 복장이거든요. 근데 아, 물론, 물론 베스파를 타고도 안전 장비를 꼭 착용을 하셔야죠. 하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 베스파를 타면서 풀 슈트 입고 풀 헬멧 쓰고 막 부츠 신고 이렇게 타기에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또 어, 알쓰리나 뭐 지엑스엑스나 이런 스포츠 장르의 바이크를 탈 때는 조금은 갖춰 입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이 들고, 보호 장비를 좀 갖춰 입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그런 면에서 저희 클래식 스쿠터는 정말 간단하게 좀 간편한 복장, 제가 좀 어디 잠깐 시내발이를 한다던가 아니면 정말 출퇴근용으로 잠깐 한다던가 아니면 정말 어디 잠깐 간다던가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우후. 아, 제가 바이크 타고 강 넘은, 강 넘은 때, 다리 건널 때가 진짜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아, 드라이브 하는 맛이 난다니까요. 아, 이게 계속 나 좀 찍어라. <laughs> 아, 최고 속도는 팔십 정도 나온다고 하고요. 어, 연비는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정말 지엑스엑스알 백이십오를 팔고 스쿠터 한 대를 정말 사볼까 하는 그런 진지한 마음이 들 정도로 스쿠터만의 매력이 있고, 그 중에서 클래식 스쿠터가, 클래식 스쿠터에서 가져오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타는 이 시-, 어, 스포츠 장르에 비해서, 비해서 좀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동그란 형태의 사이드 미러를 처음 타보는데 어색하긴 하지만 나쁘지 않게 잘 보입니다. 뭐 동그란 거라고 해서 안 보이거나 그런 건 없고요. 정말 잘 보여요. 그리고 이런 가방, 베스파, 베스파 타시는 분들 이거 되게 많이 끼시던데, 여기야 저번에 영상에서 봤었죠. 블루투스 스피커 꽂고 뭐 지갑 꽂고 이렇게 다녀도 전혀, 여기 또 가방걸이 해놓고 가방 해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제일 부러운 거, 제가 엔맥스 탈 때도 느꼈지만 이 앞에 있는 윈드스크린, 큰 윈드스크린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저 지금 앞에 이 지금 헬멧 쉴드를 안 쓰고 운전을 해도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바람도 잘 막아주고. 아, 마지막으로 이런 분, 이런 분들한테 베스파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성능이나 뭐 스피드 이런 걸 좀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베스파는 좀 비추천드리고요. 그냥 그런 성능이 아닌 뭐 좀 감성적으로, 감성적, 감성적으로 바이크를 타고 바이크 라이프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 1시간 정도, 약 한 시간 정도 바이크 타보면서 이야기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